윤석열과 충성심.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9일 대선 출마 선언을 한 뒤 윤석열을 찾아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사람을 쓸 때 가장 중요시할 것은 충성심이라는 것을 명심할 것을 당부했다고 합니다. 이 말을 전하며 이철우는 주변 인사들의 배신에 깊이 상처받은 것으로 짐작된다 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많은 이들이 어이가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윤석열을 대표하는 발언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인데 정반대되는 소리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충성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들은 자기에게 충성해야 한다는 말인지 아니면 탄핵을 당하고 보니 생각이 바뀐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윤석열은 이율배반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윤석열은 충성은커녕 배신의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을 발탁해준 문재인 전 대통령을 배신하고 검찰개혁은 물론이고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개혁 정책을 가로막았습니다. 국힘당에 들어가서도 이준석을 당대표에서 몰아내는 등 당을 장악하기 위해 기존 지도부를 흔들었습니다. 대선 때 윤석열에게 양보한 안철수도 찬밥 신세가 됐습니다. 동문 선후배 사이로 부부 동반 모임을 가질 정도로 돈독했던 나경원도 배신을 당했습니다. 물론 윤석열의 가장 큰 배신은 국민을 배신한 것입니다. 윤석열은 철면피한 배신자 그 자체입니다. 정치인은 누구나 자기에게 충성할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데 배신의 길을 걸어온 윤석열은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없습니다. 지도자가 자기에게 충성할 사람을 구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공익을 추구해야 합니다. 지도자가 나라와 사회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그 이상에 끌려 사람들이 충성하게 됩니다. 나라와 사회를 위하는 건 결국 모두를 위하는 것이며 모두의 운명과도 연결되므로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공익을 추구하는 지도자에게 충성합니다. 우리 역사에서 보면 이순신 장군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고초를 겪은 후 백의종군 되었지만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한 목숨을 바쳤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하들이 이순신 장군에게 충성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공익이 아닌 사익을 추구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양평 고속도로 비리 등 처가의 온갖 부정부패를 국가 권력을 동원해 덮어주었습니다. 심지어 파면 후에도 관저를 무단점거하고 잔치를 여는 등 자신의 더러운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급급했습니다. 이런 자에게 충성할 사람은 없습니다. 윤석열 옆에서 충성하는 것처럼 보였던 이들은 사실 사리사욕에 눈이 먼 윤석열을 이용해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려던 자들이었습니다. 윤석열이 파면되고 더 이상 빌붙어도 나올 게 없는 지경이 되자 모두 등을 돌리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도 실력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실력이 있으면 공익을 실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도 신명나서 충성하게 됩니다. 실력에는 정책적 안목, 사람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판단력, 자기 생각을 다른 이들에게 전파하고 설득하며 감동시키는 능력, 난관을 뚫고 목표를 달성하는 강한 의지와 능수능란한 수완 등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윤석열은 무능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2023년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파행입니다. 조악한 행사 준비로 세계인의 지탄을 받은 잼버리 대회는 이전에 우리나라가 유치한 여러 국제 행사와 극명하게 대비되었습니다. 정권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순식간에 후진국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거기다 대통령이란 자는 술에 취해 개막식 무대에서 추태를 부렸으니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같은 해 있었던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도 무능의 극치를 보였습니다. 윤석열은 2년간 혈세 453억 원을 날리며 지구를 495바퀴 돌았다고 자화자찬하면서 충분히 유치할 수 있다고 자신만만했습니다. 하지만 1차 투표에서 부산은 1위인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가 받은 119표의 4분의 1 수준인 29표를 얻어 참패했습니다. 최악의 경제 성장률과 무역 수지도 윤석열 정권의 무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런 무능한 지도자에게 충성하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셋째, 인덕이 있어야 합니다. 인덕 가운데 제일 중요한 건 믿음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을 믿고 따릅니다. 진정한 충성은 마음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에 신뢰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아랫사람의 부족함을 알아도 포용하고 기다려주는 관용, 아랫사람이 어려움에 부닥쳤을 때 손해를 무릅쓰고 도와주는 의리, 아랫사람에게 과감히 중요한 일을 맡기고 끝내 성공하도록 도와주는 헌신 등의 모습에서 충성심이 생깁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아랫사람을 그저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는 도구로 썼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 검찰 내에서 윤석열의 최측근으로 꼽히던 조상준 국가정보원 전 기조실장의 사례를 봅시다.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을 변호하기도 했던 조상준은 2022년 9월 국정원 인사에 문제가 있다며 윤석열에게 여러 차례 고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그의 말을 듣지 않았고 결국 조상준은 그해 10월 국정원장도 아닌 대통령실에 사의를 표명하고 잠적해버렸습니다. 홍장원 국정원 전 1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홍장원은 대통령 좋아했습니다. 시키는 거 다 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할 정도로 윤석열에게 나름대로 충성하던 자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12.3 내란 당시 야당 정치인 등 반윤석열 인사들을 체포하라고 지시하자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윤석열은 곧바로 국정원장에게 지시해 홍장원을 경질했습니다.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도 12.3 내란에 가담했다가 후회하며 양심선언을 했는데 윤석열은 그가 거짓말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윤석열은 자기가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군인들에게 명령하고서 그런 적 없다고 잡아떼며 군인들에게 책임을 떠넘긴 것입니다. 2월 11일 육군은 특전사 중견 간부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 경제적 보상을 확대하고 인사관리제도와 복지여건 개선 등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특전사 간부들 월급을 올려주면서 2차 계엄을 준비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물론 이런 걸로 군인들이 자기에게 충성하도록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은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본인 입으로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사실 온 국민이 극단적으로 혐오하는 대상인 김건희에게는 충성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평생 가도 자기에게 충성하는 사람을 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충신은 만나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이며 그건 지도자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일극체제에서 다극체제로 급변하는 국제사회. 알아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주권연구소가 준비한 북중러 신세계와 미국의 몰락. 주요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